박수봉, 긴장되나?
어? 조금.
조금? 어?
응.
어, 긴장을 하고 그래. 긴장하지 말고 잘하면 돼.
어.
어렵지 않아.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네요. 저는 지금 우리 큰딸, 어, 큰딸 피아노 콩쿠르 대회에 데려다 주고 가고 있습니다. 어, 서영이가 지금 피아노 몇 년 쳤지? 이 년 쳤나?
어, 이 년
어, 이 년 쳤는데 처음으로 나가는 콩쿠르 대회예요. 어, 긴장도 많이 할 것 같은데, 어, 저는 연습 많이 하라고 얘기는 했는데, 어, 엄마는 틀려도 괜찮으니까, 어, 긴장하지 말고 끝까지 잘 마치고 오라고 얘기를 해 줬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딸?
떨려.
떨려? 그래서 우리 딸내미 기분이 떨린다 그래서 제가 우황청심원도 먹였어요. 어, 아이들 먹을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뭐 조그맣게 해서, 어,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아, 먹였습니다. 근데 저도 같이 떨리네요. 가서 한번 어떻게 준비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보니까 옛날처럼 뭐 가가지고 뭐 가족들이 가서 응원하고 그럴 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보호자는 한 명만, 음, 동행이 된다고 그래서 대표해서 제가 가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뭐 가서 뭐 이것저것 할 거 없이 그냥 코로나이기 때문에 뭐 사람들 많이 모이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가서 시간에 맞춰서 가서 피아노만 땅 치고 나오면 된다고 하고, 결과도 나중에 발표가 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저와 함께 보시죠. 떨지 마, 떨지 마.
응.
어?
아.
떨 필요 없어. 긴장되나?
조금?
조금? 아주 조금?
어. 근데 또 와서 또 들어가면 엄청 떨릴 것 같아.
또 막상 들어가면 또 괜찮아. 할만할 거요. 다들 체크하고 가래.
A조는 엄마들은 내려가, 아, 내려가셔야 돼요. 이건
네.
어느 학생
예, 서영이.
그래서 이따가 어머님, 아버님은 여기서 만나면 돼요.
네네.
여기 이제 밑으로 내려가셔야 되거든요.
네.
부모님들은 밑에가 홀이에요.
네.
화장실 안 가도 돼요? 화장실 안 가도 돼요?
그 홀에 있다가 끝나면 이쪽, 이쪽에서 만나면.
네, 끝나면은 거기서 이제 이동하세요. 하면 여기서 대기하고 얘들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음, 오케이, 오케이.
엄마 만나는 곳 여기야. 알지, 세린아? 어디 가면 안 돼. 서영이도 이제 대기하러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네.
다음은 사백십 번입니다. 다음은 사백십일 번입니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떨었어?
아, 괜찮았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아쉬워가지고 여기 참가 안 했던 애들이 계속 참석하는 거야.
음.
<laughs> 그러니까 또, 한, 또 한다고 자기 아쉬워서.
다음에 또 오면 되지 뭐. 음.
잘했어.
또 하면 돼.
오늘은 아빠랑 행복한 주말만 했어.
네, 잘했어.
잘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자. 소감이 어떠나?
아니, 아니, 그래도 생각보다 잘 된 것 같았어.
어? 생각보다.
잘 된 것 같았어.
생각보다 잘 된 것 같았어?
응.
그러면 됐어. 응? 나쁘지 않았어.
응.
아, 근데.
아, 근데 이상했어.
어. 왜? 기분이 왜?
그,
어. 막, 막, 찌, 찌, 막 여기, 여기 막, 여기 어디냐, 막, 여기 막 뱃속에 막, 이렇게 꾸리꾸리꾸릿하지 않아?
어, 조금 이상해.
<laughs> 그러지. 뱃속이 막 꾸릿꾸릿하지.
어.
어.
그냥,
어.
다음에 또 나오고 싶어.
다음에 또 나올 거야?
어.
그래, 다음에 또 나와. 그 봐봐.
재밌,
아빠가 연습 많이 하라고 그랬잖아. 연습 더 하면 좋았을 거면, 그지? 어. 잘했어. 이렇게 해가지고, 네가 후회만 없으면 되는 거야. 어?
응?
잘했어, 잘했어. 의리할 거 없어. 다음에 나와서 더 잘하면 돼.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어, 어디로?
그거 뭐야? 아홉 배 가자. 아홉 배. 아홉 배 갑시다.